여보,
어.
일어나자.
<laughs> 에, 음, 음, 먼저, 어, 뭐,
<laughs> 왜 웃는데? 응? 자기 먼저? 뭐,
뭐, 뭐,
뭐, 뭐?
어, 뭐,
어? 여보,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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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laughs>
뽀뽀? <laughs> 좋아.
음.
너무 심심해, 나 일어나자.
<laughs>
올려, 올려. 올릴 아니야, 이거. 일어나자. 너 눈 떴다. 왜 웃어?
어,
좀 시원하지?
10시 반이라고?
응.
아씨. 야, 시계 올 줄 모르나. 아, 진짜.
여보, 일어나시오.
아, 자. 아니, 10시 반이라면서.
일어나시오. 4시 반이었는데 잘못 들은 자기 책임.
아, 진짜.
일어나시오.
아, 4시 반인데, 야, 내가 몇 시에 또 그렇게 깨워.
응.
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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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<laughs> 아.
조금만 더 자자. 40, 40, 40.
자? 자?
여보, 우리 키스할까? 응. 음.
아이고, 아이고.
음.
어머, 키스 말고 일어나줘.
음.
여보,
아우.
이게 5분 있다 깨울게.
10분.
10분 있다 깨울게, 알겠어.
뭐야, 뭘 거죠?